1분 영상, 자, 2분 영상 잘 보세요. 얘들아, 날 따라라! <laughs> 지나갑니다. 다시 지나갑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얘가 타이어가 이게 블럭 타이어거든요. 블럭 타이어. 이 정도면 V인데 V로 되어 있는 블럭 타이어 때문에 핀이 굉장히 오래 가요. 딴 데는 핀이 번쩍 뜨면 하루 만에 그냥 핀 갈아 붙여려면 마음 아픈데 얘는 블럭 타이어 때문에 괜찮고요. 얘는 3diff예요. 1, 2, 그 다음에 잡아도 돌리는 3diff. 3diff 안 움직이죠. 앞에가. 앞에 안 움직이죠. 그쵸? 이게 3diff예요. 3diff. 3diff가 장점이 뭐냐면 기아가 안 망가져요. 기아가. 이게 분리돼도 안 움직이죠. 이 안에가 움직이는 거예요. 이 안에가. 그래서 뭐야? 안에 살짝 보시면은 배터리는 X 5000mm 배터리, X 5000mm 배터리에서 약간 업그레이드 해드렸어요. 5400mm로. 이거 사는 5400mm 테스팅인데 5400mm를 주문하셨어도 저는 5400mm 드렸어요. 용량 더 현재에서 원탄 때문에 3셀 3셀이시고요. PP 장착하셨고, 그 다음에 배터리를 업그레이드 하면서 조종기도 같이 업그레이드 했어요. ID3. 그 다음에 히트 싱크 양쪽 싱글 팬인데 제가 더블 팬을 업그레이드 해드렸고요. 그 다음에 모터 변속기가 다 이제 하빈 계열로 돼가지고 굉장히 좋은 제품 6셀까지 버티는 제품이에요. 그러면 주형 서브 마운트 메탈, 그 다음에 구동계통 모든 게 메탈. 자, 배터리 없다.
아, 이게 배터리 없는 거구나.
오케이. 자, PP죠. 그죠? 2.7로 해놨네요. 2.7, 3.0.
네.
자, 2.7로 하면은 거의 마무리예요. 2.8로 할게요. 2.8, 3.0, 아, 3.0. 3.0으로 하시면 좀 안정적일 거예요. 자, 3.0으로 해가지고 배터리 PP 거리면 그다음부터 1분 이상 주행하시면 안 돼요. 지금 배터리 충전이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주행이기 때문에 한 5분 10분 정도밖에 안 했잖아요. 나머지는 이제 충전하시면서 또 주행하시면 바라고요. 자, 엑스맥스, 죄송합니다. 엑스맥스 이미 붙었네. 클라톤! 많이 해주세요. 짱이죠? 마음에 드세요?
네.
오케이, 여기까지 했습니다. 클라톤입니다. 짠! 짠!